안녕하세요. 목포에서 활동하고 있는 지쿱 목포팀 홍건영 지쿠퍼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클렌징 사총사에 대해서 준비를 했는데요. 우리가 여자들이 예뻐지려고 화장도 하고 또 좋은 화장품도 많이 바르지만 우리 피부에 노폐물이나 각질이 그대로 있는 상태에서 화장품을 바르거나 또 잘 지워지지 않는다면 우리는 어떨까요? 하나만 하겠죠. 오히려 안 하니만이 못하는 건데, 그래서 오늘은 클렌징을 정말 깨끗하게 할 수 있는 제품 설명해 드리려고요. 제가 제 생얼을 지우고 보여드리고 싶지만 이렇게 간단하게 손에다가 립스틱을 준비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제일 먼저 하는 거는 클렌징 할 때 클렌징 오일, 이렇게 노란 병에 들어있는 저희 거의 이거 클렌징 오일은 거의 우유 클렌징이라고 할 만큼 우유처럼 씻어지는데요. 이렇게 약간의 레몬 냄새가 나면서 사용감이 되게 좋아요. 저는 지성 피부여가지고 이 클렌징 오일 쓰면 좀 찝찝하고 급급해가지고 잘 쓰지 않았는데 요거는 너무 좋더라고요. 자, 이렇게 제가 손에다가 립스틱을 칠해봤죠. 그러면 이렇게 클렌징 오일 제품을 이렇게 발라볼게요. 어때요? 벌써 비비는데 그냥 거의 없어져 버렸죠. 이거를 이렇게 물에다가 그냥 헹궈요. 음, 그러면 정말 깨끗하게 지워졌답니다. 정말 깨끗하죠? 그리고 이게 되게 뽀득뽀득해요. 뽀득뽀득. 자, 이렇게 클렌징 오일로 우리가 먼저 일 차적으로 지우고 나서 어떤 제품 쓰나요? 이렇게 케어셀라 엔자임 파우더 클렌저. Enzyme은 효소란 말이죠. 우리가 여기에는 유황 소금하고 홍삼 파우더 가루가 들어있는데 그걸 효소 처리해가지고 이게 딥 클렌징, 클렌징을 엄청 모공의 때속까지 깊이 해줄 수 있어가지고 요거는 매일 쓰는 제품이 아니라 주에 일, 이 회 정도 쓰는 제품이에요. 매일 쓰지 마세요. 자, 이렇게 이미 클렌징 오일로 세안을 하고 나서도 정말 깨끗하게 지워졌는데 이렇게 물기가 있는 손에다가 요거를 조금 요렇게 가루 타입이에요. 고운 가루인데요. 요렇게 고운 가루 타입이어가지고 이렇게 막 거품을 내주세요. 이렇게 막 거품을 내주셔서 그대로 얼굴에다가 이렇게 세안을 하셔가지고 클렌징 오일 사용 후 이렇게 비벼서 씻으시면 됩니다. 이제 제가 방금 말한 enzyme 파우더 클렌저, 요거는 어때요? 제가 매일 쓰지 마시고 주에 일, 이 회만 쓰시라고 했잖아요. 그럼 우리가 매일 사용해도 되는 거, 매일 사용해도 되는 거는 뭐냐면 여기 hydration foam 클렌저, 지금 하얀색으로 바뀌었는데 제가 이전 상품이 있어가지고 쓰고 있는 거라서. 자, 그러면 이 폼은요, 우리가 데일리하게 가볍게 매일 쓰는 건데요. 이렇게 폼으로 이렇게 여러분들 보세요.
이 거품으로 나오면서 이렇게 거품이 쫀쫀하니 떨어지지 않고 이렇게 이렇게 붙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충분한 충분한 풍성한 거품을 이용해서 이렇게 세수하고 씻어내면 되겠죠. 저는 아침에도 이렇게 향기도, 향기도 되게 좋고요. 아침에도 이렇게 주로 가볍게 사용하고 있어요. 펌으로 나오니까 너무 좋더라고요. 그리고 물에도 잘 씻어지고요. 저희 지쿱의 가장 큰 특징은 또 화장품이 유해 성분이 없다라는 거죠. 이렇게 우리가 세안을 했습니다. 자, 어떻게 하나요? 클렌징 오일 얼굴에다가 바로 이 상태에서 도포하셔가지고 바로 물로만 그냥 이렇게 헹궈내시고요. 음, 기본적으로는 여기 hydration foam 클렌저, 거품으로 나오는 무스 타입 다시 한번 보여드릴까요? 자, 거품으로 나오는 이런 무스 타입의 클렌징을 주로 쓰시고, 또 나는 좀 일주일에 한두 번 정도 깊은 세안을 하고 싶다 그러면 이렇게 파우더 타입, 파우더 타입의 이 세안제를 이렇게 가루로, 얘는 거품이고 얘는 가루예요. 가루는 언제 쓰시라고요? 주 일, 이 회. 거품은요 매일같이. 그리고 클렌징 사총사 중에서 이렇게 짜잔! 매직 필링 젤. 요거는 여섯 가지 기능을 가지고 있는데요. 완전히 마법입니다. 매직 필링 젤은요, 어떻게 사용하시냐면 세안하신 후에 그냥 얼굴에 닦고 나서, 저 지금 방금 닦았죠? 뽀송뽀송합니다. 여기다가 이건 투명한 젤 타입이에요. 자극이 전혀 없어서 너무 좋아요. 자극이 전혀 없어가지고 저는 여름에는 거의 매일 쓰기도 하고 자주 쓰거든요. 지성 타입이어가지고. 자, 요렇게 도포만 해놓으세요. 그냥 발라놓으세요. 발라놨다가 약간 마르면 이렇게 비볐을 때 아주 지우개처럼 모공에 이런, 이런 노폐물이나 각질들이 떨어져 나온다는 거죠. 사람들은 이게 화장품 성분에서 지우개처럼 나오는 거 아니냐 하는데, 요렇게 그냥 맨바닥에다, 사람 이게 단백질 때가 아닌 책상이나 그런 데다 하면 전혀 나오지 않습니다. 그래서 매직 필링 젤은 우리가 세안 후에 얼굴을 닦은 상태에서 가볍게 발라 놓으시고 바로 문대지 마시고 한 일, 이 분 약간 말랐다 싶을 정도에서 비벼버리면 아주 각질이 잘 벗겨진다라는 거죠. 그래서 하시고 나서 주 일, 이 회 정도 매직 필링 젤. 매직 필링 젤은 미백도 되고요. 하고 나면 보습도 되고, 보통 필링 젤 하고 나면 거칠거칠해가지고 우리가 이렇게 많이 당겨서 안 하시는 분들 많은데 얘는 진짜 당김이 일도 없다라는 거. 그리고 이렇게 투명한 젤 타입이어서 피부에 자극이 전혀 되지 않는다라는 게 가장 큰 특징이죠. 그리고 정말 중요한 것은 이렇게 아주 전문 샵에서 쓸 수 있는 정도의 기능을 가지고 있는 이런 애들이 바로 만 원에서 이만 원 사이 가격이 된다라는 거. 그래서 총 네 가지를 하면 육, 칠만 원대 이렇게 쓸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저렴하게 내가 욕실에서 갖춰놓고 어 오늘은 야외 활동 너무 많이 해서 먼지가 많았기 때문에 딥 클렌징을 해야 되겠다. 딥 클렌징은 바로 enzyme 효소 파우더 클렌저. 그리고 매일같이는 가볍게 이렇게 무스로 나오는 우리 hydration 기본 폼 클렌저. 그리고 매일같이 얼굴에 화장이 잘 지워지고 노폐물을 씻는데 바로 클렌징 오일.
쓴다라는 거죠. 자, 어느 정도 말랐을까요? 비벼볼게요. 네, 아직 마르지 않았네요. 그래서 얘를 좀 말려야 되기 때문에 욕실에다 놔두고 욕실에서 있으면 돼요, 안 돼요? 욕실에서 있으면 전혀 마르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밖에 나오셔야 돼, 귀찮아도. 그래서 나왔다가 좀 만져봤을 때 꼬들꼬들하게 만들었을 때 비비면은 막 때가 후두두 후두두 떨어진다는 거죠. 시간이 지나서 여기 한번 볼까요? 이렇게 비벼보면 자, 어때요? 지우개처럼 이런 거 막 보이시죠? 제 손에 이렇게 보이시죠? 이렇게 후두후두 후두후두 나온다는 거. 그러면 바로 욕실에 달려가서 물세안. 세면대 위에서 이렇게 비비셔야지 바닥에 떨어지지 않겠죠. 이렇게 물세안 하시면 깨끗하게 된다라는 거. 그래서 이렇게 매직 필링 젤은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아침 저녁으로 막 저는 이렇게 자극이 없고 기름이 많은 피부이기 때문에 자주 사용해도 전혀 지장이 없더라고요. 특히나 남자분들은 요것만 해도 엄청 뽀사시해지고 마법의 젤이다 라고 느낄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항상 상비해 놓고 우리가 쓰시면은 엄청 예뻐질 것 같아요. 마법의 매직 필링 젤을 사용하시면 정말 얼굴에 묵은 각질이 싹 사라지고, 이렇게 네 가지 제품에 이렇게 케어셀라 가격이 한 육, 칠만 원대 정도 선에서 회원가로 쓰실 수 있다라는 거. 우리가 화장품 좋은 거 바르고 화장하고 그러잖아요. 그러기 전에 가장 기본은 뭐라고요? 클렌징. 클렌징은 이렇게 사총사를 쓰셔야 한다는 거. 모두 깨끗하게 각질 관리하세요.